오늘 수업하는 내용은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이 body position에서 그냥 풀스윙 이렇게 피니시까지 올라가는 과정들을 쭉 만들었을 때 이 고관절을 사용하는 이 가동 범위를 늘리고 고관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스윙의 고관절에 어떤 동작들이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이제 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제 골반 쪽을 컨트롤하는 게 골프에서는 굉장히 큰 이슈고 맹점인데, 이 고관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사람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그냥 대부분은 우리가 스윙할 때 골반 동작이 몇 개나 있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냥 골반 이렇게 회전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심지어는 뭐 코치들조차도 고관절이 움직이는 동작이 그냥 회전만 잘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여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고관절이 움직이는 이제 동작이나 패턴은 총 6가지라고 이제 정의가 되어 있어요. 그게 첫 번째가 우리가 당연히 이렇게 어드레스 취해서 보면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왼쪽으로 회전하고 이 양쪽으로 회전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른쪽 회전과 왼쪽 회전 합쳐서 두 가지로 정의를 하고 있고, 어드레스 때 우리가 숙이는 동작이 있죠. 이렇게 숙였다가 폈다가 하면서 그럼 고관절이 앞뒤로 이렇게 bend해요. 그래서 프론트 백 하는 bend position까지 해서 두 가지. 그래서 근데 보통은 대부분의 스윙 자체는 이 로테이션과 bend만 사용해서 하는 걸로 대부분 스윙을 많이 해요. 근데 이 상황 자체를 이제 한 번씩만 사용해서 움직여 보면 어드레스 때 이렇게 bend 할 거 아니에요. 어드레스 때 이렇게 bend 해가지고 그대로 로테이션만 치고 팔을 이렇게 들어보면 백스윙이 이런 모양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초보자분들이 이게 스윙하라 그러면 이렇게 스윙 많이 해요. 그러면 좌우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과도하게 중심축이 흔들리는 게 보이실 건데, 우리가 계속 중심축을 잡아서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에 대해서 계속 배웠었는데, 이 중심축을 잡고 회전하는 거를 더 쉽게 만들려면 이제 고관절을 잘 활용해서 움직이는 패턴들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니까 이 몸이 너무 일로 가 있고 기울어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그래도 머리가 가운데 쪽에 있어야 잘 맞는 거라니까 이제 몸을 약간 이렇게 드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가면 백스윙 할 때 가운데 있으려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들었다가 이렇게 친다는 거죠. 그러면 또 이제 up down이 생기니까 일정하게 공 치는 게 훨씬 또 어려워져요. 그래서 사실 이 동작에서 필요한 게 뭐였냐면, 이 고관절을 제가 오른쪽 골반을 약간 이렇게 들어주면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올리는 거를 side bend라고 해요. 그래서 좌우로 이렇게 bend한다 해서 이거를 side bend라고 하는데, 이 side bend가 제가 아는 한은 골프 스윙에서 제일 중요한 동작 중에 하나다라고 꼽아요. 근데 이 대부분 이 side bend를 잘 안 만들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면서 이런 스윙을 하는 이제 경우까지 보통 간다는 거야. 그래서 젊었을 때는 유연하고 몸이 이제 잘 컨트롤이 되니까 엉덩이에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 들면 어떻게든 자기가 이렇게 다리 힘주고 안 빠진 척 하면서 이렇게 스윙을 하고 피니쉬를 만들어내기는 해요. 근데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 고관절을 받쳐줘야 되는 여러 가지 근육들의 힘이 떨어지면 그때부터는 이렇게 스윙하죠. 기존에 치다가 오신 분들 보면 하나같이 다 이렇게 스윙하는데 여기서 유연하거나 몸을 억지로 잡는 정도에 따라서 이게 살짝 본인도 이렇게 엉덩이가 빠져서 이렇게 고관절이 틀어져서 스윙을 하고 있는데 의식을 못할 뿐이지, 분석해보면 양의 차이만 있지 누구나 다 이렇게 빠진 채로 이렇게 스윙하는 게 생긴다는 거지. 게다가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힙이 이렇게 빠지면 원래는 우리가 힙이 다운스윙 할 때 일로 이렇게 밀면서 이렇게 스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미리 가 있으면 여기서 얘가 기다리고 이렇게 스윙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스윙이야. 그러니까 스윙이 나중에 이렇게 <laughs> 스윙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엉덩이가 약간 나 왜 자꾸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돌지? 그래요. 다운스윙 할 때. 나는 약간 이런 느낌의 스윙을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 골반을 잘못 써서 만들어지는 사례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수업하는 이제 순서는 셋업을 제외해서 총 8가지 순서로 정리돼 있어요. 이 스틱을 하나씩 나눠 드릴 건데 어깨선에다가 이렇게 맞춰주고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연습할 때는 거울을 보면서 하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렇게 어깨선에다 맞춰서 첫 번째가 어드레스 정도의 각도로 숙이는 게 bend, 그 다음에 고관절 이렇게 옆으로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우리 옆구리 운동하듯이. 자, 이게 틸트. 그 다음에 이 상태까지는 정면을 보고 여기서 어깨를 오른쪽으로 최대한 많이 비틀어요. 그래서 이 스틱이 직각 이상으로 많이 돌아갈수록 더 좋은데, 여기서 bend, tilt, 로테이션 하면서 고관절이 좀 전엔 여기로 밀었지만 로테이션 하면서 고관절이 약간 이렇게 45도 정도 사선으로 이렇게 빠져서 회전이 되고, 여기서 어깨는 이렇게 90도 정도의 회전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웨이트 포워드 하면 이 벽에 우리 기대면서 이렇게 축을 만드는 동작들 했었죠. 이 동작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힙 슬라이드. 그래서 힙을 이제 반대로 미는 동작을 하고, 그럼 왼발보다 이 고관절이 이쪽으로 조금 더 밀고, 그 다음에 세 번 정도의 jump and pelvic turn을 해요. 그래서 고관절을 이 상태로 우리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다리를 이렇게 필 거예요. 대신 높이는 유지한 상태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세 번 하고, 그럼 이 각도를 유지해서 자, 수평하게 수평턴에서 이렇게 나가면 상체가 앞으로 많이 기울어 있죠. 이 상태에서 고관절 여기 장요근을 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그래서 bend하고 이제 발을 세운다 해서 spike up. 그래서 bend spike up이에요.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laughs> 어렵죠? 네, 왜 어렵다는지 알겠죠? 자, 그래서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bend, tilt, rotation, weight forward, hip slide, jump and pelvic turn, 수평 턴, bend, spike up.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setup에서 bend, tilt, rotation, weight forward, hip slide, jump and pelvic turn, 수평 턴, bend, spike up. 자, 이 순서로 해서 8가지 순서로 그냥 가는 건데 제가 하는 거 보면 되게 쉬워 보이죠? 네, 그쵸? 자, 그래서 이게 조금 보기에는 쉬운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또 막상 해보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처럼 이렇게 서서, 자, bend, 그러면 이렇게, 자, 보세요. 자, 여기까지 왔죠? Tilt하면 옆구리 운동하듯이 이렇게 밀어주는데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tilt하면서 상체를 살짝 이렇게 틀어요. 이렇게 틀지 않고 여기까지는 정면 봐야 돼요. 그럼 이렇게 해서 밀었을 때 이쪽 지금 좀 당기죠? 바깥쪽. 네, 여기 이렇게 밀어서 이쪽이 좀 tightness가 느껴져야 돼요. 오른쪽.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회전해 볼까요? 자, 근데 이렇게 회전했을 때, 자, 회전할 때 힙을 이쪽 약간 밀어보면 안 힘들죠? 이건 잘못된 동작이야. 그러면 이렇게 보면 여기 힙이 회전하면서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빠지거든요. 이게 잘못된 동작이고. 자, 그럼 처음부터 해볼게요. Bend, tilt, 그러면 로테이션. 자, 힙이 안 빠지게 제가 여기서 지금 막고 서 있잖아요. 자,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러면 네, 힘들어요? 네, 많이 힘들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오른쪽 골반이 조금 더 높은 상태를 만들되 이 고관절이 지금 보면 여기 이제 지금 쑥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쪽 고관절이. 얘가 쑥 들어가 있는 이 상태에서, 자, 내가 서 있는 게 벽이라 그러면 이대로 이제 갖고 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그럼 여기서 무릎만 약간 더 이렇게 벌려서 잡아주면, 여러분들 정면에서 보면 우리 친구가 여기 이렇게 직선으로 서서, 예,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이시죠? 되게 유연하다 생각보다. 예, 잘 돌아가는데요. 네, 그래서 왜 이렇게 떨고 있어요? 안 때려요? 자, <laughs> 자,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약간 왼쪽으로 기울어 있는 A자 모양이 만들어져 있는 거야. 예, 이렇게 A-frame 하는 거야. 잠깐만 풀까요?